안녕하세요. 사람을 더 건강하게 인강한의원 최서우 원장입니다. 질염은 여성 생식기의 감기라고 하여서 반복되어 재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질염이 반복돼서 생기는 분 중에 입술이 건조해지고 말라서 입술 겉이 벗겨지는 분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그 이유와 질염의 한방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질염이 반복되는 원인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정상적인 질내는 세균총이 존재해서 질 내부가 피에이치 사 점 오 정도의 약산성의 환경을 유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외부의 세균과 박테리아의 침입과 증식을 막아주는 면역체계를 가지게 됩니다. 그런데 항생제와 항균제를 사용하면 질염이 일시적으로는 치료가 됩니다. 그러나 장복하게 되면 질이 정상적인 생태계 유지에서 필수적인 질내 세균총이 감소되고 기능이 약화돼서 면역체계가 무너지게 됩니다. 이렇게 질내의 면역체계가 무너지면 질염이 반복해서 생겨서 우리가 냉 또는 대하라고 하는 분비물이 계속해서 아래로 흘러나오게 됩니다. 한의학에선 이렇게 계속 분비물이 흘러나오면 우리 몸에 필요한 진액이 밑으로 새는 것으로 보았습니다. 진액이 샌다는 의미는 여성에게는 혈이 마른다는 의미와 동일합니다. 진액과 혈은 상호간에 전환되는 관계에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혈의 상태를 나타내는 입술이 말라가기 시작합니다. 입술의 속이 마르면 껍질은 쭈글쭈글해지면서 벗겨지는 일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한방치료의 관점은 이렇게 새는 진액을 막아주는 것을 급선무로 봅니다. 진액이 왜 새는가를 살펴보고 이를 치료하는 과정에서 질 내의 면역체계가 회복되면서 내 몸 스스로가 질내로 들어오는 세균을 이길 수 있는 힘을 가지게 됩니다. 한의학에서는 여성의 몸에서 면역체계가 약해져서 질염, 즉 냉대하가 생기는 이유를 다음과 같은 네 가지로 분리해서 치료합니다. 첫 번째로 비위가 허약해서 기운이 약해지면 생길 수 있습니다. 비위의 기운은 중기라고 해서 밑으로 처지는 기운을 위로 끌어올리는 역할을 합니다. 중기가 약해지면 인체의 상부로 가야 할 진액들이 밑으로 가라앉으면서 새게 되는데 분비물의 형태로 분비되는 질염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기승양탕, 보중익기탕 등 중기를 보충하는 처방을 통해서 치료합니다. 두 번째로 찬물이나 찬 음료를 우리 몸이 감당할 수 있는 양보다 과하게 섭취해서 수독이 생겼을 때 생기게 됩니다.
물이 낮은 곳으로 흐르기 때문에 정체된 수액이 하복부에 머무르게 되면 자궁과 난소가 차가워지면서 운동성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자궁 내부까지 내려와서 머물러 있던 수독은 최종적으로 하복부에 위치한 질내의 분비물 양을 늘리게 됩니다. 수독을 제거하는 이진탕 가감방을 통해서 치료합니다. 세 번째로 자궁의 충격으로 인해서 어혈이 생기게 되면 발생하게 됩니다. 자궁에 어혈이 생길 만큼의 충격은 유산, 월경기간 중의 성관계, 출산 후에 잘못된 산후조리 등 여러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충격으로 어혈이 생기면 자궁 내부의 순환이 온전하지 못하게 되고 새는 부분이 생깁니다. 마치 그릇이 깨지면 새는 부위가 생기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궁 내 어혈을 제거하는 온경탕이 효과적으로 치료를 합니다. 네 번째로 장에 습기와 열기가 많이 쌓여서 질염이 생기는 경우입니다. 장에 습기와 열기, 즉 습열이 쌓이는 이유는 대부분 기름기 있는 음식이나 음주 등의 고열량의 음식을 과도하게 먹었기 때문입니다. 습열로 인해서 생기는 질염의 특징은 분비물의 색이 탁하고 냄새가 강한 것입니다. 동의보감에서는 습열이 원인이 되어 발생하는 대하는 후미, 즉 기름진 음식을 끊어야 낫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튀긴 음식, 과도한 육류 섭취, 치즈 등의 유제품이 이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치료는 습열을 제거하는 청열사습탕 등이 효과적입니다. 이상으로 질염의 증상 중에서 입술이 마르고 벗겨지는 현상이 생기는 이유와 치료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반복되는 질염으로 고생하신다면 항생제만 쓰기보다는 원인 치료를 하는 한방치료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울러 식단 조절도 함께 하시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추운 겨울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